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참나무과의 참나무, 참나무 중에서도 참나무 앞에 갈자가 붙은 갈참나무의 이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요 갈참나무는 우리나라에 아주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사는 곳마다 별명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별명 중에서도 유명한 것이 바로 재잘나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참나무라고 하는 나무의 어원은 어디에서 시작이 되었고, 또 재잘나무는 이름이 어디에서 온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갈참나무의 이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요 갈참나무는 잎이 가을 늦게까지 달려 있습니다. 가을에 늦게까지 달려 있는데 그 늦게까지 달려 있는 단풍의 색깔이 황갈색으로 아주 아름답게 물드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사람들은 가을 참나무, 가을 참나무 또는 갈색을 띠는 참나무라고 부르던 말이 점차 말이 변해서 갈참나무로 변한 것으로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 참나무, 갈자를 뺀 참나무라고 할 때 요 참자, 요 참자는 진짜 또는 우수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이 참나무들은 목재로서의 가치가 매우 높았습니다. 목재로서의 가치가 매우 높고 배고프던 시절에는 도토리와 같은 식량을 사람들에게 제공해 주었으며 또 땔감이나 숯으로도 훌륭한 진짜 나무다 또는 으뜸이 되는 나무다, 그런 의미에서 참된 나무라는 의미에서 참나무라고 불러준 것이라고 합니다. 이 갈참나무는 많은 별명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재잘나무, 재잘나무라고 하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갈참나무를 재잘나무라고 부르는 것은 주로 이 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에서 유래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재잘이라고 하는 말은 작은 새가 빠르고 가볍게 지저귀는 소리나 아니면 아이들이 바삐 떠드는 소리를 나타내는 의태어가 바로 제잘입니다. 그래서 주로 참새가 제잘제잘거린다 또는 아이들이 제잘대며 놀고 있다처럼 시끄럽지 않고 정겨우면서도 연속적으로 소리가 날 때 소리와 연관된 의성어나 의태어의 성격으로 바로 요 제잘, 제잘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갈참나무의 잎은 다른 참나무 종류들에 비해서 잎 크기가 크면서 요 잎자루의 길이가 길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잎자루가 길고 잎자루가 얇은 편이기도 합니다. 잎 때문에 갈참나무는 작은 바람만 불어도 잎이 흔들리면서 서로 부딪히는 소리가 마치 작은 새들이 제잘거리거나 사람들이 조용히 속삭이는 듯한 소리를 낸다고 해서 그래서 재잘나무라고 하는 별명이 붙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재잘나무라는 별명은 나무의 형태나 특징에서 오는 소리에 착안해서 지어진 것이라고 생각이 되며, 재잘나무는 갈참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을 청각적으로 표현한 정겹고 운치 있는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갈참나무의 꽃을 보면은 갈참나무는 한 나무에 이렇게 수꽃도 피고 수꽃도 피고 암꽃도 같이 피는 이렇게 암수가 한 그루이면서 사월 달에서 오월 달경에 이러한 꽃이 핍니다. 이 꽃이 참 볼품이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이 꽃이 피었을 때 이 꽃의 모습을 보지를 못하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 것이 바로 요 참나무 종류들입니다. 그래서 참나무 꽃을 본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근데 요 수꽃, 요 수꽃을 보면은 이렇게 수꽃이 이렇게 길게 꼬리처럼 매달려 있죠. 그래서 꼬리처럼 생긴 이러한 꽃을 한자로는 미상화서라고 하고, 어, 우리말로는 꼬리꽃차례라고 합니다. 이러한 꼬리꽃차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 꽃은 가지에서 잎이 나오는 잎의 겨드랑이 요 부분을 잎겨드랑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엽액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엽액 부분에 이러한 수꽃 차례도 달리고 이렇게 엽액 부분, 잎겨드랑이 부분에 암꽃 차례도 달립니다. 요거 수꽃을 보면은 요 사진이 지금 좀 시간이 지나가지고 꽃이 이렇게 꽃밥이 터지지 않은 꽃밥도 있고 이게 터진 꽃밥도 있어서 좀 이게 시간이 지난 겁니다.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요 꽃에서 우리가 꽃이 피었으면 꽃잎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꽃잎 한번 보기 위해서 요 졸참나무의 수꽃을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요 졸참나무인데 졸참나무의 수꽃 차례도 이렇게 길게 돼 있는데 이러한 수꽃 차례에 여기 수꽃, 수꽃, 수꽃들이 많이 있는데 수꽃 하나를 보면 이런 모습이죠. 이런 모습으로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달리고 이렇게 수술대 끝에 꽃밥이 달리는데 이러한 꽃밥의 아래 요것이 바로 우리들이 말하는 꽃잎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꽃잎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달려 있는데 꽃잎이라고 하는 요것이 자세히 보니까 요거 꽃잎 같기도 하고 꽃받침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헷갈리죠. 이렇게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헷갈릴 때 학자들은 화피라는 말을 쓰죠. 화피라는 말을 쓰고 우리말로는 꽃덮이라고 합니다. 갈참나무의 꽃덮이 조각을 보면은 꽃덮이 조각의 숫자는 다섯 개에서 아홉 개 정도 되고 수술의 숫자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많이 보이는데 수술의 숫자는 여섯 개에서 열네 개 정도가 됩니다. 수꽃의 꽃밥에서는 꽃가루를 대량으로 방출해서 바람이 불면은 요 바람이 꽃가루 받이, 수분이라고 하는 꽃가루 받이를 해주는 요 꽃은 풍매화입니다. 이 꽃가루는 흔히 비염이나 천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